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네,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비지에프 에코 머티리얼즈입니다. 비지에프 에코 머티리얼즈, 어, 추세가 꽤나 강하게, 어, 좋게 가고 있었는데, 어, 최근에 조정을 받았고 오늘 상승하는 흐름이, 어, 나오고 있었는데, 어, 지금 이십일선 구간에서 지금 저항을 굉장히 강하게 받고 있다는 게 보입니다. 요 구간 지금 계속 돌파를 시도하고 있지만, 어, 돌파를 못하고 있다는 거는 분명, 어, 부정적이고, 이십일선 가격 대략, 어, 팔천, 팔천백육십 원 요 가격대네요. 요 가격대를 돌파할 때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 지금 만약, 어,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음봉 나오면서 빠지는 모습 나온다. 그리고 바로, 바로 아래 지지 구간이 어느 정도는 이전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과 같이 겹치는 구간으로 약간 강한 지지 구간인데 칠천팔백이십 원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면 요거는, 어, 약간 힘들 수 있다. 오히려 더 크게 하락할 수 있으니까 요 부분, 어, 칠천팔백이십 원 이탈하지 않는지 꼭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좋고, 이십일선 돌파됐을 때는 다시 한번 요 위에 고, 고가 라인까지 올라갈 가능성, 어, 높일 수 있고, 그리고 다시 한번 고점 돌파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충분히 일단은 조정을 받았는데, 어, 조정을 받고 이제 올리려고 했는데 이십일선 요 저항 돌파 여부가 중요, 그리고 요 칠천팔백이십 원 지지 여부가 중요, 그리고 만약 더 빠질 때 칠천삼백사십 원 요 구간을 이탈할 때는 반드시 한번은 안전, 안, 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도해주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어, 아, 네, 수급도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봤을 때는, 어, 오늘 그래도 기관이 약간 매수해주는 흐름이 있었고, 어제는 이렇게 외국인이 매수해주는 흐름, 어, 그러면서 약간 바닥을 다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 요거는 분명히, 어, 어느 정도 단기 수급은, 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수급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요런 흐름이고, 어, 실적은, 어, 역시나 좋습니다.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어, 이렇게 강하게 상승, 어, 지금 순이익을 크게 상승시켰다는 점, 그리고 영업이익은 약간 줄어들었다는 게 아쉽지만 어쨌든, 어, 흐름은 나쁘지 않고, 일 분기 실적도, 어, 지금 나왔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요 일 분기 실적 확인하시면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매수인지 아니면 또 매매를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대응하면 좋겠다 말씀드리는 거고, 다음은 이수앱지스입니다. 이수앱지스, 어, 요것도 조금 어지러운 차트긴 하죠. 이렇게 강하게 지금 상승했다가도 이백사십일선 맞고 계속 저항되면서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도, 어, 최근에도 이백사십일선 돌파 나오려고 했는데, 어, 계속 실패를 하고 있죠. 지어보면 이런 구간, 어, 계속 이백사십일선 돌파를 실패하고 있더라, 이렇게 보입니다. 어, 하지만 요 저점 구간대를 이렇게 점점 올리고 있다는 부분과 고점을 이렇게 낮추고 있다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평선들이 이렇게 최근에 모여있는 그림은 한번 어, 일단 강하게 상승 혹은 더 하락할지 이 방향성을 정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생각을 하니까 어, 점점 이제 방향성이 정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고, 하지만 이렇게 지금 요 앞에 약간 기준봉이 세워져 있는 거는 그래도 저는 긍정적인 것 같고, 어, 지금 위치에서 봤을 때는 어, 굳이 따지자면 저는 상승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여요. 이백사십일 선 제외하고 지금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정배열 상태고, 요번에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 돌파 나올 때 한번 상승, 어, 또 강하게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에 지금 맞고 떨어졌던 가격대가 대략 한 요 정도 가격대 있죠. 칠천삼백 원 그리고 어, 칠천오백팔십 원 요런 구간에서 저항이 있었으니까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면 요런 구간들까지 잘 돌파할 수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만약 요 구간 히-, 힘을 모았다가 하락할 가능성도 어, 분명히 있습니다. 요 하락한다면 대략 가격, 어, 육천삼백오십 원 정도 되죠. 요 하단 지금 구간 가격대가 육천삼백오십 원을 만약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아니면 전저점을 이탈하는 육천이백십 원을 이탈하는 모습 나오면 방향성을 아래로 강하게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 부분 주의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수급 봤을 때는, 어, 외국인이 그래도 최근에 매수하려는 흐름이 잘 들어와 있다는 거, 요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어, 실적은 이렇게, 어, 이십이 년은 좋지 않았는데 일 분기 실적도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서한입니다. 어, 서한 또 지금 우상향을 최근에 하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바닥을 점점 높이는 모습은 분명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오일선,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이 정배열 상태고, 곧 이제 백이십일선도 돌파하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백사십일선이 지금 저항으로서 약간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요 가격대 천백팔십이 원, 어, 돌파 나온다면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고, 지금 위치에서 제가 봤을 때 이십일선 지금 이탈하면 약간, 어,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는 게, 어, 보이네요. 그리고 나서 빠질 때는 요 육십일선까지는 반드시 지지가 있어줘야 된다. 그 가격이 한 천사십육 원이니까 빠지더라도 이십일선 이탈하더라도 이십일선 이탈하더라도 천사십육 원, 어, 지지 받아주는지 꼭 하시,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돌파 라인은 명확합니다. 천백팔십이 원, 요 이백사십일 선, 그리고 요 전고점 라인들이 많이 뭉쳐져 있습니다. 요 구간 돌파할 때 크게 한번 상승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 수급 봤을 때는, 어, 수급은 뭐 개인 외국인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크게 특징적인 부분은 없고, 어, 실적은, 어, 어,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요렇게 약간 수익적인 측면이 자, 줄어들었다는 거는 부정적이지만 이십삼 년 또 한번, 어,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아이씨입니다. 어, 디아이씨 요것도 제가 이전에, 어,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요런 구간에서, 어, 매수를 한번 노려볼 만하다 말씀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어, 상승하고 조정 후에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 점 사 퍼센트 약간 오일선을 깨고 내려오는 요런 흐름은 약간 부정적이긴 하네요. 요 앞에 지금 전고점 라인을 돌파했을 때 분명 좋았는데 계속 다음 고점을 노리면서 돌파를 시도하다가 오늘 음봉 마무리되면서 약간 여기 앞에 지지 라인을 깼다는 거, 요거는 부정적이고 지금 이십일선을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이전에 봤을 때 요런 구간에서 지지받았던 구간들이, 어, 많이, 어, 보이죠. 요런 구간에서 지지가 많이 발생했으니까 이십일선 깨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일선이 지금은 대략 한 오천육십 원 가량이 있으니까 만약 요게 오천 원 가격대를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일단 단기 고점 형성하고 빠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때는 한번 매도를 생각해 봐야 될 위치고, 만약 더 빠지면서 사천육백칠십 원까지 이탈한다 이러면 이제 어, 급락 추세, 어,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뭐 올라간다면 뭐 다시 한번 요 고-, 위에 가격대 오천육백오십 원이죠. 오천육백오십 원, 오천칠백 원 요 가격대, 어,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 그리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어, 돌파 나면 그대로 보유하시면서, 어, 수익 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지지 라인만 확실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 어, 수급도 크게 특징적인 부분은 없네요. 그래도 최근은 흐름 자체는, 어, 개인이 약간 매도하는 흐름과 그리고 기관이 매수하는 흐름에서 약간 상승폭을 보여줬으니까 기관과 개인 매수세 확인하시면서, 어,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역시나 특별한 건 없고 어제 약간 개인이 강하게 약간 매수했다 이런 부분이, 어, 눈에 띄긴 하네요. 어, 근데 요거는 뭐 수급적인 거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으니까 요거 지금 지지 저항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는 게 조금 더 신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실적 봤을 때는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실적 좋지 않지만, 어, 이십삼 년 일 분기 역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퓨런티어입니다. 어, 퓨런티어 요 종목도 이전에 제가 요 아래 구간에서 이렇게 돌파 나올 때, 어, 꽤 괜찮아 보인다 말씀드렸었는데, 저도 요 종목을, 어, 매수해서 하고 나서 약간 수익을 보고 저는 조금 일찍 팔았어요. 저는 여기 이천팔백 원 라인 제가 그려놨죠. 대략 한 이천팔백 원에 저는 매도를 하고 요 앞에 지금 상승분은, 어, 가져가지 못했는데, 일단 여기 구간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오늘 터치하고 올라갔다는 게 분명 의미 있는 지지가 한번 있었고 오일선 지지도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한번 강하게 최근에 상승을 했다가 약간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보이니까, 어, 지금 위치에서 다시 한번 오일선 이십일, 요 앞에 이천팔백 원이 강한 지지 라인인 게, 어, 확인이 되죠. 저 지금 이천팔백 원 그렸던 구간이 정확하게 요런 구간에서 지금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매도를 했던 거고, 그러고 나서 더 올라갔으니까 지지 라인이 꽤나, 어, 분명하게 있다. 이천팔백 원. 만약 그런 말인즉슨 이천팔백 원을 깨고 내려온다. 어, 크게 하락하면서 이십일선까지 보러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위치 다시 올라가려면 이전 가격 삼만 천삼백 원, 요 가격대 돌파하면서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강한 상승, 삼만 천삼백 원 가격대가 의미 있는, 어, 가격대입니다. 분명 이렇게 지금 상, 상장했을 때 종가 가격이기도 하고 대략 한 요 가격대가 의미 있게, 어, 저항을 받고 있으니까 요 가격을 돌파한다면 결국에는, 어, 신고가로 올라가고, 요런 상장했을 때 최고가 가격 삼만 구천 원까지도, 어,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돌파될 가격과 지금 지지받아야 될 가격만 확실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어, 오늘 약간 빠지면서도, 어, 빠질 때, 아, 개인이 약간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 일단 단기적으로는 부정적인데 그전에는 이렇게 외국인 기관이 계속 매수하고 있었다는 흐름은, 어, 분명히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기관이 계속 매수하고 있던 흐름이, 어, 좋게 나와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어, 잘 그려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실적 부분 봤을 때는, 어, 실적은 역시나 약간 이십이 년은 좋지 않았는데 이십일 년, 이십삼 년 일 분기 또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